이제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16쪽에 있습니다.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3절 말씀, 우리 1절, 2절은 함께 교독하고 3절은 같이 읽도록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같이 읽습니다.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오늘은 말씀을 나누기 전에 먼저 영상을 하나 보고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셨습니까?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영상을 접했는데 가슴이 뭉클해지는 것을 경험을 했고요. 오늘 1부 예배 시간에도 함께 볼 때도 마음이 뭉클했는데 또 2부 때도 마찬가지네요. 또 오늘 장로님 기도하실 때도 아마 그런 감정이 좀 올라오셨던 것 같은데, 우리 부모님을 생각하면 늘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늘 변함없이 한결같이 우리를 사랑하셨던 분이 우리 부모님이신데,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우리 부모님을 대하는 마음들이 그 나이대마다 달랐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부모님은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셨고 또 우리와 함께 계셨습니다. 미처 그 사랑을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지나갈 때가 좀 많았던 것 같고, 또 그것을 이제 나누고 싶은데 이 자리에 계시지 않아서 또 나누지 못하는 그런 후회와 안타까움이 우리 부모님을 대할 때 늘 우리의 마음속에 자리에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부모님이 함께 계시지 못한 여러분들이라면 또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위로와 또 평강을 얻으시고, 또 우리 곁에 계신 부모님들이 계신다면 또 한 번 더 부모님에게 사랑을 표현하고 또 존경하며 부모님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의 모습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한번 좌우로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우리 어머님, 아버님 사랑하고 존경하고 축복합니다. 어머님, 아버님 사랑하고 존경하고 축복합니다. 예, 오늘은 우리가 어버이 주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어머님께서 보여주셨던 사랑, 또 우리 아버지께서 주셨던 은혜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람들이 여러분 훌륭하게 되기 위해서는요, 이 세 가지의 좋은 만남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첫 번째 만남이 부모님을 잘 만나는 것이고요. 두 번째 만남은 스승을 잘 만나는 것이고, 세 번째 만남은 누구일까요? 친구를 잘 만나야 우리가 인생을 좀 훌륭하게 살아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우리 스승과 친구는 우리가 좀 인위적으로 가려가면서 사람들을 만나며 관계를 가질 수가 있지요. 그런데 첫 번째 만남, 이 부모님과의 만남은 이 세상 어느 누구라도 내가 스스로 원해서 맺어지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 속에서 이 관계는 천륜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인 것이지요. 그래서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우리가 불가분리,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오늘은 부모 공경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 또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모를 공경해야 된다는 거 모르는 사람이 없지요. 근데 부모님을 우리가 모시고 살고 또 부모님을 공경하고 섬기는 것이 또 그렇게 쉽지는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경험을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오늘 성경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에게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6장, 에베소서 6장 1절에 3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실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읽으면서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천천히 생각하면서 말씀을 한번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었는데 혹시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면서 10계명 중에 한 계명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혹시 몇 계명이 여러분 머릿속에 떠오르십니까? 예, 10계명 중에 제5계명이 아마 여러분의 머릿속에서 떠올랐을 것입니다. 제5계명이 뭐지요? 예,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것이 제5계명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공경하다라는 이 말의 헬라어의 본뜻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존경하다, 그리고 칭찬하다, 귀하게 여기다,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 그래서 내 부모를 공경하다라는 이 말은 우리가 부모들이 우리에게 행하신 어떤 일들에 대한 공로만으로 우리가 부모를 공경할 것이 아니라 부모의 지위를 존경하고 부모를 더욱 귀하게 여기고 부모를 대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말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계명 가운데에 우리 10가지의 계명을 우리가 분류해서 생각을 해보면 제1계명에서 4계명까지는 하나님과 우리 사람 가운데에 맺어진 하나님의 율법의 언약의 말씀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5계명에서 10계명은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의 말씀을 어떻게 지키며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계명을 주시는 말씀이 5계명에서 10계명입니다. 그런데 오늘 5계명에서 10계명, 우리가 사람 사이에서 서로 지켜야 될 하나님이 주시는 언약 가운데 가장 첫 번째 주어진 계명이 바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계명인 것을 볼 수가 있지요. 그래서 오늘 2절의 말씀에 보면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첫 계명이라는 이 첫에 대한 헬라어의 의미가 프로테라는 단어인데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순서적으로 첫 번째다, 그런 의미를 먼저 가지고 있고요. 또 다른 의미를 두 가지를 더 포함하고 있는데 그 첫이라는 의미는 우선순위에서 가장 먼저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중요도에 이야기할 때에는 매우 중요한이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다라는 이 말은 우리가 부모님을 대할 때에 자녀로서 취해야 될 가장 중요한 계명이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사람들 사이에 지켜야 될 하나님이 주시는 계명 가운데 가장 중요하게 그것을 지켜야 될 계명이 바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하나님이 주시는 계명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이 말씀을 왜 십계명의 그 말씀을 두고 우리에게 명령을 하셨고 또 그것을 중요하게 여겨야 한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그 십계명 가운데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이 하나님의 명령이 왜 중요한지 그 의미를 오늘은 두 가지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삶이 거룩함과 또 구별된 삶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는 부모님을 공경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레위기서 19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을 보시면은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전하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십니다. 그러면서 주셨던 말씀이 오늘 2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하여 주신 말씀 중에 하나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나의 거룩함을 본받아서 너희도 거룩한 삶을 살고 내 안에 거하면 너희가 거룩한 자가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 거룩함이라는 것은 우리 안에 어떻게 만들어지고 또 형성이 되어지는 것일까요? 그저 우리가 거룩함을 얻기 위해서 세상에서 만들어진 법칙과 윤리와 도덕을 지켜나가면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룩이 우리 안에 저절로 형성이 되는 것일까요? 아니면 그냥 세상과 초연하게 세상을 떠나서 금욕주의적인 삶을 살아가면서 그렇게 삶을 이끌어가면 우리 안에 그 거룩함이 생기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이 거룩함이 형성이 되어지기 위해서는 이 거룩함의 본질이 되신 하나님을 우리가 인생의 근본으로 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율법과 규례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약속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함이 자리 잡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내 안에 거하여야 내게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에 순종해야 하나님의 거룩함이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순종하라고 말씀하신 그 율법과 규례는 무엇입니까? 십계명을 통하여서 여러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지요. 또 성경의 말씀 곳곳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기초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율법과 규례는 무엇이겠습니까? 레위기서 19장 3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어떻게 하라고요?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규례이고 하나님의 율법이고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부모를 공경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의 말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 하나님 안에서 이 거룩함을 드러내는 우리의 삶이 되어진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해 보아야 될 것은요, 부모를 경외하다, 이 경외하다라는 단어입니다. 저는 이번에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중요한 영적인 원리를 하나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경외하다라는 이 말은요, 원래 히브리어로 야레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의 뜻은 존경과 헌신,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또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겸손함으로 표현하는 것을 바로 경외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경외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함을 받겠습니다라는 의미가 여기에 존경과 헌신으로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경외라는 단어는 주로 하나님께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세히 보시죠. 오늘 2절의 말씀을, 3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은요, 이 경외라는, 야레라는 단어를 부모를 공경하는 자리에 하나님께서 사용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내 부모를 경외하라, 야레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만 사용되어지는 이 단어를 부모에게도 하나님께서 오늘 사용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부모를 공경하는데 야레라는 단어를 사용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자녀들로 하여금 부모의 권위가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어졌다라는 것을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부모를 공경하는 데 있어서 부모를 경외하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중요한 원리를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우리가 부모님께 효도하는 이유를 단순히 부모님께서 우리를 낳아주시고 또 우리를 길러주셨기 때문에 그 은혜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부모에게 효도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하게 우리가 부모를 공경해야 될 더 깊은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같고, 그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된 삶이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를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부모를 대하는 그 마음을 나를 대하는 것과 같이 여기시고 그 마음을 기쁘게 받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말씀을 주신 이 약속의 말씀을 귀 기울여 마음에 새겨야 할 것은 여러분의 부모님을 향한 태도가 바로 하나님을 향한 태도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부모님을 하나님을 대하듯이 경외하고 또 공경하는 마음으로 섬길 때에 여러분의 그 마음을 하나님을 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다라는 것입니다. 혹여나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부모님을 섬기며 또 공경하며 사랑한다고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그 일들을 감당해 오셨는데 혹여나 우리의 마음에 이렇게 부모를 향한 경외하는 마음이 부족했다라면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부모님을 대할 때에 하나님을 대하는 마음으로, 이 경외하는 마음으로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우리의 모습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복을 받은 통로로 우리를 삼으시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5장 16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할렐루야. 오늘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의 영적인 중요한 원리를 또 발견해야 됩니다. 그 영적인 원리는요, 우리가 부모를 사랑으로 공경하며 섬길 때에 누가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부모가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고 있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부모님을 진실한 마음으로 공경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섬기는 자에게 복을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도 함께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할 때에 어떨 때에는 의무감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자녀이기 때문에 부모를 돌보아야 한다는 마음으로 부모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부모님을 섬길 때에 그러한 마음을 갖고 섬기셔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한 통로로 삼기 위하여서 부모를 주셨고, 또 부모를 공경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살리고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의 통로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서 부모를 향하여 공경하는 마음, 경외하는 마음, 거룩함을 배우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고 주님을 의지하며 부모님을 하나님 대하듯이 공경하며 섬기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무슨 일이든지 잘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형통의 복을 더하여 주시면서 오래 장수하며 믿음의 신앙을 지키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는 이 약속의 말씀을 오늘 언약의 말씀으로 마음에 깊이 새기시고 부모를 사랑하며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는요, 부모를 공경하지 아니하고 부모를 경홀히 대하는 자는 어떻게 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을까요?
신명기 27장 16절의 말씀에 보면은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경홀히 여긴다라는 이 말의 의미는 히브리어로 마클레라는 단어인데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가볍게 다루다, 하찮은 것으로 여기다라는 의미입니다. 부모님을 대할 때에 경홀히 대한다라는 것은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님을 대할 때에 하찮게 여기고 가볍게 여기는 마음을 갖는 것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지적하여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살아가는 많은 젊은 부부들 또 사람들이 이 부모를 대할 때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처럼 경홀히 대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부모를 대하는 자녀들의 자세 가운데에 부모를 공경하지 못하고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저주가 임할 것이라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부모를 공경하면 그 공경하는 자의 삶 가운데에는 약속의 축복을 이 땅에서 생명이 장수하도록 지켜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지만, 오히려 부모에 대한 공경하는 마음이 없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이 반드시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가져야 될 마음은요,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축복을 받는 것이고 안 지켜도 그만인 그러한 선택적인 상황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내 부모를 공경하고 섬길 때에 그 선택의 여부에 따라서 하나님의 축복과 저주로 우리의 인생이 갈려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는 시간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부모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더욱이 이 부모의 신앙을 우리가 본받고 믿음 안에서 자라가고 있는 자녀들이라면 우리 부모님의 신앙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또 하나님 안에서 믿음의 양육을 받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믿음의 신앙 안에 있는 자들은 저절로 그 부모를 통하여서 이러한 신앙의 양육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 신앙을 가지고 있는 자녀들이라면 부모에게 순종하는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순종하고 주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표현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또 부모를 공경하는 그 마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공경하는 신앙의 모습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의 삶 가운데 아직 부모님들이 신앙생활을 하지 않고 홀로 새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도 계시지요. 그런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께 대한 신앙을 부인하지 않는 한에서 부모님에게 순종하는 마음을 항상 오늘 말씀에 근거하여 가지셔야 합니다. 그리고 부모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함께 구원에 이르도록 기도하면서 부모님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일에 마음을 두고 섬기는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세상 사람들도 인간의 윤리 차원에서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를 섬기지 않습니까? 하물며 오늘 하나님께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주님께서 명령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우리가 받았다는 것을 분명히 깨닫는다면 우리는 당연히 우리의 부모를 하나님처럼 생각하고 섬기는 마음을 잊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는 부모의 마음을 헤아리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 부모를 공경함으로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거룩함을 입고 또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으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부모를 공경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거룩한 구별된 백성으로 부모를 공경하며 섬기며 하나님을 섬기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주님을 의지하며 내 부모를 섬겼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모든 일에 형통함을 주시고 또한 강건하도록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시겠다는 이 약속의 말씀을 오늘 하나님께서 부모를 공경하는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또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그 하나님의 언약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의 주인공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다 일어나셔서 우리 함께 찬양 드리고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또 감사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